안녕하세요. 힐링존 리포터 미니미니 김민희입니다. 안마의자는 사용자의 특성에 따라 선호하는 제품도 각각 다를 수밖에 없는데요. 포디 마사지, 다리 길이 자동 조절, 그리고 터치 리모컨 등 프리미엄 사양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웰모아 넥스트 모델을 직접 체험해보세요. 웰모아 넥스트는 팔 부분에 터치 형식의 리모컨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보통은 티비 리모컨 형태로 많이 되어 있는데 웰모아 넥스트는 터치 형식이라 손쉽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르신들은 티비 리모컨 작동하기 어려워하시잖아요. 이렇게 그림으로 나와 있으니까 편리하게 쉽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쪽 팔 부분에는 사이드 리모컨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상황에 따라 원하시는 리모컨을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그럼 한번 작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넥스트 모드. 보통 다른 안마의자는 다리 길이를 수동으로 조절해야 되는데 넥스트는 자동으로 조절해 주니까 온 가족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그 저처럼 체격이 작거나 다리가 짧으신 분들도 더욱더 최적화된 마사지를 받을 수 있겠죠? 웰모아 넥스트의 가장 큰 장점은 음성 인식 기능인데요. 터치 리모컨도 귀찮다, 불편하다 싶으신 분들은 목소리로 실행시키면 됩니다. 제가 바로 해볼게요. 음성 모드,
음성인식 모드를 시작합니다.
피로회복 모드.
피로회복 모드 마사지를 시작합니다.
오, 오, 완전 스마트하죠? 자, 그럼 이제 마사지를 종료시켜 볼까요? 안마 종료.
마사지를 종료합니다.
안마의자 작동하기 참 쉽죠? 웰모아 넥스트는 여섯 개의 마사지볼이 앞뒤로 이동하면서 전신의 포디 입체 마사지를 구현하는데요. 정교하면서도 강력한 안마감을 선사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다리 부분 에어셀이 비벼주듯이 회전하는 게 보이시나요? 웰모아 넥스트는 에어셀이 종아리 근육을 비벼주면서 피로를 확 풀어주고요. 발 부분에도 롤러와 에어가 장착되어 있어서 발 전체를 시원하게 지압해줍니다. 또 등허리와 발에도 온열 기능이 있어서 따뜻하게 이완된 상태로 마사지 받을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사양만 콕콕콕 모아놓은 웰모아 최상위 모델 넥스트! 웰모아 브랜드 매장 파주점, 고양 일산점, 부산점, 부산 김해점에 방문해 주시면은 웰모아 넥스트를 파격 할인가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방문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